차는 저희 와서 도색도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이제 적재함 쪽이나 좀 도색을 할 건데 필요하시면 노랭이로 해드릴 수도 있고요. 흰색으로도 가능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걱정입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성국입니다. 저기 KT차 작업을 하는데 저희가 보시면 KT.
어, 네. 아, 이거 KT였었나요?
네, KT.
음흠.
자, 여러분 이걸 보여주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는 옛날에 지금 보시면 오아크레인 있잖아요.
아, 저게 달려 있었던.
요게 달려있는데 우리나라 현실 실정하고 안 맞아가지고 저거는 수출도 안 돼가지고 저희가 정리를 과감하게 정리를 하고 뒤쪽 PTO하고 크레인을 수단거 우리한테 현실적으로 맞는 차량 323을 장착을 했습니다.
음흠. 음흠. 음흠.
장착을 했고요.
네.
앞에 뒤에 4개가 들어가 있고요.
음흠. 네.
자동입니다.
음흠.
자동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PTO 이쪽 보시면, 밑에 쪽 보시면 PTO도 지금 호스 배관 들어간 거 보이시죠?
네.
네.
네, 보입니다.
깨끗하죠? 요거 KT차 2000km 탄 차에서 저희가 띄워서 올린 거고요. 이 본 바디는 원래는 호로차였어요. 호로탑에서 적재함을 걷어내고 크레인을 올렸다 보시면 됩니다.
음흠.
좀 복잡하죠? 설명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차는 17년식이고요. 원래 호로차 카고였습니다.
네. 음.
KT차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 PTO하고 적재함을 띄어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으흠.
옮겨서 이번에 구변까지 마친 차량이고요.
음흠.
장비는 원래는 3, 2, 3입니다. 원래는 3, 3, 3이었는데 5돈차용이었는데 좀 줄여가지고 3, 2, 3으로 만들었고요.
음흠.
왜 줄이냐면 옆폭이 이만큼 튀어나와요.
그쵸. 5톤에 맞는 차였으니까.
그래서 여기를 좀 5돈에 맞춰서 했으니까 여기 줄였어요.
음흠.
줄였고 똑같습니다. 짐만 줄인 거라. 눈여겨볼 게 뭐냐면 장착하면서 수리를 같이 해야 됩니다.
음흠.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해야지 일이 한 번에 끝나고요. 비용 절감도 되거든요.
그쵸.
요거 한 번에 끝냈고요. 그 다음에 화면 감속기 보이시잖아요.
네.
이게 턴테이블인데 이게 조그마한 베어링이 돌아가면서 큰 베어링을 돌려주는 원리입니다.
음흠.
이거 새 걸로 교환했고요. 그 다음에 와이어 같은 거 보시면 다 새 걸로 교환했습니다.
음.
중고 아니고 다 새 걸로. 드레인 호스 같은 것도 저희 보면은 이런 호스 부분 같은 것도 완벽하게 새 걸로 교환했고요.
네.
차는 저희 와서 도색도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이제 적재함 쪽이나 좀 도색을 할 건데 필요하시면 노랭이로 해드릴 수도 있고요. 흰색으로도 가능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걱정입니다. <laughs> 많은 매물 있어요. 상담 부탁드릴게요. 차는 깨끗해요.
네.
신조차고 이번에 여기 보시면 구조변경 현황입니다.
네.
보면 26년 1월 8일 날, 오늘이 11일이니까 3일 됐거든요.
네. 음흠.
이제 와서 오늘 차를 가져가서 도색까지 진행할 거고요. 구독자분께서 옛날 3단차를 지금 운행하고 계시는데 악셀이 안 된대요.
음흠.
부품이 없대요. 바꿔줄 수 없냐 해서 이 영상을 찍어서 우리 고객님한테 보내드릴 거고요.
음.
안 팔리면 다시 또 이야기 영상을 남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시동 바로 걸리고 키로수가 30만.
네, 키로수도 얼마 안 탔어. 30만.
네.
PTO는 지금 안개등 있잖아, 뒤에.
네, 작업등.
등에다 해놨어요, 등에다가.
네, 작업등을 네, PTO로 배선을 뽑아놨고요.
자, 작업등에다가 이쪽에 뺐네요.
작동 체인지 잘 되고 있고요. 지금 작동 간략하게 해봤는데 전혀 이상이 없고, 마지막으로 제가 턴테이블 회전 쪽 한번 보겠습니다.
네.
현장 한번 보여주시라고요. 회전 잘 되고요.
네.
감속기 정말 괜찮아요. 턴테이블 완벽하게 괜찮고, 앞에 보면 드레싱도 하얀 거 보이죠?
네.
요것 또한 누유된 거 없이 완벽합니다. 이 차량 도색하면은 정말 작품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먼저 본 사람이 임자입니다. 이상 강성국이었고요.
네.
혹시나 마음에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흰색으로 해줄까요? 노란색으로 해줄까요? 맞춰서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강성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